다윗의 시 유대 광야에 있을 때 이 시를 지었다. 다윗은 사울이 죽이려고 하지 않았다. 그러면 어디에 있어야 맞나요? 궁궐에 있든지 아니면 군인이었으니까 전쟁터에 있든지 뭐 이렇게 했어야 되겠죠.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하고 동행한다라고 할 때 우리가 이제 있어야 할 자리가 있고 있고 싶은 자리가 있겠죠. 그런데 현실은 정반대의 어떤 그 편반대의 상황에 이렇게 현실에 놓여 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그 현실을 받아들여야 되느냐. 그랬더니 지금 다윗은 사울을 피해서 유대 광야로 지금 피해 있단 말이죠. <clears throat> 한번 볼까요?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저는 이게 이 내용이 정말 영적으로 그 깊이가 어마어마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 그러느냐 그러면 광야는 1차적으로 물이 없잖아요. 그리고 생명을 유지하려면 1차적으로 무엇을 찾아야 되냐면 물을 찾아야 돼요. <clears throat> 광야에 있는 그 다윗이 육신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물을 그렇게 간절히 찾는 그 현실에서 그 심령이 어디로 향하고 있느냐 그러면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상황 속에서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물이 없고 황폐한 땅에서 내가 어떻게 하느냐, 내 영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우리는 <clears throat> 육신적인 어떤 극한의 상태에 이르게 되면은 그냥 우리 그냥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이고 나발이고 막 이러면서 뭐를 하느냐면은 육신적인 것들에 우리의 생각, 마음 이런 것들을 다 빼앗겨서 거기에 어떻게 되냐면은 막 그 헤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다윗은 광야에 있고 자기가 육신적인 물을 얻기 위해서 그렇게 갈망하고 있는데 그거보다 더 간절하게 내 영혼이 하나님을 지금 갈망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laughs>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쉽거나 간단하지 않아요. 내가 육신적으로 그렇게 힘들고 어렵고 그러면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뭐 이런 일들이 생각처럼 안 쉬워요. 어디로 가느냐면 육신적인 어떤 고통과 바램 쪽으로 확 기울어요. 우리가 조금만 경제적으로 어렵거나 또 육신적으로 아파하거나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을 찾는 데 있어서 감사하던 일들이 어떻게 해요? 한순간에 변하기도 해요. 근데 지금 내가 서 있는 곳이 광야예요. 물이 없어요. 그걸 찾아서 헤매요. 그런데 내 영혼은 더 간절하게 누구를 찾고 있냐면 하나님을 찾고 있는 거예요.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여기는 성소라고 얘기했는데 여기 성소는 어떤 성소일까요? 예루살렘 성전일까요? 성소하면 성소의 개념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임재하셔서 그 백성을 만나주시고 교통하고 교제하잖아요. 그런 곳이잖아요. 근데 이 그 63절 2절을 보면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그러면 하나님이 지금 이 자리에 있고 이 자리에 계시고 광야에, 그 다음에 그 하나님이 나를 만나 주시기를 원하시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나한테 어떻게 지금 보여주고 계시다.
그런 것들을 뭐냐면은 다윗이 느꼈다. 구약은 성전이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그 성전이 있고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난 후에 그 성전에 대한 고백을 하잖아요. 어떤 고백을 하느냐면 하나님은 이 성전에 안 계시대. 그리고 이 성전에 계실 만큼 작은 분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성전의 의미는 뭐예요? 예배하고 하나님 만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와 동행하고 계시고 우리와 언약 관계에 계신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 가운데 어떻게 해요? 함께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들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런 곳이 성전이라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느냐? 어디에 있든지 간에 그 성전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우리가 어느 곳에 있었든지 간에 그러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다윗은 어디에서 그런 것을 경험하고 있어요? 광야에서요. 그러니까 사울에게 쫓겨서 더 이상 어디로 갈 데가 없으니까 광야로 피한 거예요. 근데 그곳에서 그런 경험들을 하고 있고, 내가 물을 찾는 것보다 더 간절하게 내 영혼이 하나님을 막 찾는 거예요. 그러면 이 광야는 그 다윗에게 광야가 이미 아니죠. 그러면서 이렇게 고백을 해요. 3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으므로 내 입이 주를 찬양할지어다.
지금 광야에서 그 1절에 보면 뭐라고 나냐? 물이 없어 마르고. 그러니까 물이 없어 마른 그 광야에서 물을 찾지 못하면 죽는 것인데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낫다. 그 얘기는 뭐냐면 나의 생명을 지금 지키고 내 생명이 유지된 것은 물보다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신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돌보시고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 생명이 지금 이렇게 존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할 수밖에 없느냐 하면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근데 그 찬양하는 곳이 어디에 지금? 광야에서 물을 찾기에 갈급한 상태에 있는 그러한 때, 그러한 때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 생명보다 그 인자하심이 내 생명보다 낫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없으면 내 생명이 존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메마른 곳에서 물을 찾아 막 헤매야 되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지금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육신의 필요가 간절하면은요, 그것들이 채워지지 않으면 영적으로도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일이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지금 다윗은 그것을 어떻게 해요? 뛰어넘어요. 이러한 그 신앙의 깊이를 우리가 경험하고 그것을 고백할 수 있어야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에게 속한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내가 의지하고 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 그것이 진짜라고 하는 사실을 이런 고백을 할 때 가능한 거겠죠. 4절에 보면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나의 평생이라. 그러면 이 평생 속에 무엇이 지금 내포되어 있느냐? 그러면 광야에서 지금 피해서 갈급하여서 물을 찾고 그러한 때에도 내가 하나님을 송축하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내가 어떤 일이 일어나고 어떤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이렇게 내 인생을 어떻게 살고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리다. 어떻게 해요? 내 삶의 모든 것을 누구에게 다 맡기고 의탁하느냐? 하나님에게 맡기고 의탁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생기느냐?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그 광야에서 나는 지금 궁궐에 있든지 아니면 적과 싸우는 전쟁터에 있든지 그래야 되는데 지금 광야로 도망와서 살고 있는데, 그리고 물 하나 제대로 구하기가 어려운 그런 곳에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니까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막 만족한 거예요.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어떻게 해요? 찬송하는 거예요. 그러면 <clears throat> 그 다윗이 성소에서 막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광야가 지금 어떤 곳이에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장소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광야다 그러면 낮에는 덥고 밤에는 어떻게 해요? 추워요. 덥던 그 날씨가 이제 기온이 급 하강해서, 그렇죠? 뚝 떨어져서 이제 막 추위가 몰라와요. 그런데 그런 곳에서 내가 지금 잠들어야 되고요. 그리고 광야에서는 사람도 없으니까 두려움도 있을 수 있고, 또 거기에 이제 어떻게 해요? 뭐 전갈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인하여서 공격을 받을 수도 있는 이러한 때에 주님을 기억하고요. 그리고 새벽에 일어나서 또 작은 소리로 주의 말씀은 작은 소리로 읊조려. 즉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내가 되새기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하루 동안 베풀어 주신 은혜들을 생각하면서 잠이 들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광야인데 이렇게 지금 고백하는 다윗을 보면 이건 광야가 아니에요. 왜 그런 일이 내 삶 속에서 일어날 수 있느냐? 그럼 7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한번 볼까요? 시작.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라.
보세요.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다. 광야에 왔는데 광야에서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니까 광야는 광야가 아닌 거예요.
내가 지금 물을 찾아 헤매고 있는데 다윗이 깨달은 것은 내 영혼이 하나님을 찾는 것은 내가 육신적인 물을 얻는 것보다 어떻게 해요? 더 간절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다윗은 뭐처럼 생각하냐면 생명보다 귀한 그런 분으로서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육신의 어떤 물을 찾는 것에 갈급함이 있고 그것을 찾아야 되겠다는 열망이 있다면 그 영혼은 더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열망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찾으니까 하나님이 만나 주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나니까 어떻게 되느냐? 이 영혼이 만족하니까 이 광야가 뭘로 변하느냐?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는 장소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장소, 성소와 같은 그런 곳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또 고백해요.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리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주의 날개 아래 나는 즐겁게 날개에서 즐겁게 노래하고. 왜냐하면 도움이 되셨으니까. 그래서 광야가 다윗을 어떻게 해요? 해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마치 언제처럼요? 이스라엘 백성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를 통과할 때 광야가 하나님의 백성을 해치지 못하잖아요. 그런 은혜가 있는 거예요. 그런 은혜. 그러면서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리니. 왜? 조금이라도 멀리 떨어지면 큰일 나는 거예요. 잠시라도 떨어지면 큰일 나는 거예요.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하나님이 항상 나를 붙들어. 내가 옆에 갔더니 하나님이 나를 붙드시는 거예요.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나를 해하려고 왔던 사람들, 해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지금 어떻게 해요? 땅의 깊은 곳에 들어간대요. 그럼 어떻게 돼요? 근데 나는 지금 땅의 깊은 곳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환경인데 그곳이 어떻게 해요? 주님을 만나고 교제하는, 정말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러한 곳으로 이곳이 바뀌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삶을 살 수 있을까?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왕이래. 왕은 누구를 얘기하는 거예요? 응? 다 자기를 얘기하죠. 그러면 여기서 왕이라고 얘기하는 이것은 다윗이 지금 왕인가요? 쫓겨가지 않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자기를 왕으로 기름 부었잖아요. 그렇죠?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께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하나님께서 나를 기름 부었는데 기름 부은 내가 사울에 의해서 쫓겨다니는데 하나님은 자기를 기름 부으시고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 하니까 내버려두고 방관하시는 그런 분이 아니시라. 기름 부으셨던 그 하나님이 자기를 무엇으로 지금 대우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왕처럼 지금 자기를 대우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지금 광야에서 도망와서 있는데 하나님이 자기를 대우하실 때는 그렇게 자기를 대하시는 것으로 여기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요, 사람이 나에게 어떻게 대하느냐, 그거 중요하잖아요. 사람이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하루의 기분이 좋기도 하고 어떻게 해요? 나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이 나를 어떤 존재를 보시느냐 그러는데, 하나님이 자기를 기름 부은, 하나님이 친히 기름 부은 그런 사람으로 다윗을 보호하고 다윗과 함께하고 그리고 공급해주고 그러면서 어떻게 하냐면 그 하나님을 내가 찾고 그 하나님은 내 생명보다 더 귀한 분으로 여기고 그 하나님하고 교제하고 교통하면서 지금 지내고 있는 거예요. 뭐 이러면 광야는 진짜 광야가 아니죠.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여기 이거는 오늘 붙드시거니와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는 자들은 땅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넘겨져 승냥의 먹이가 되리이다. 그러니까 다윗을 공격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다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께 맹세한 자마다 어떻게 해요? 자랑할 것이나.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깨달고 감사하고 이런 사람들마다 하나님을 자랑하는 거예요. 만일 지금 다윗이 광야에서 이렇게 도망다니면서 하나님을 자랑한다. 그러면 사람들이 뭐 하실까요? 비웃었겠죠. 뭐 자랑할 게 있다고 해서 자랑하냐. 그런데 광야에서 만나는 하나님, 광야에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 이런 걸 생각해 보면 이 광야가 성소와 같은 곳이 되어서 하나님을 만나고 교제하고, 그러니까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즐거워하지 않을 수가 없고 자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어떻게 해요? 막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막으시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다윗을 높여주시면 다윗이 광야로 갔지만 그 광야가 성소같이 그렇게 복된 곳으로 하나님이 만드신다. 그러면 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원수가 어떻게 돼요? 진짜 부끄러운 것이고 패한 것이죠. 1절로 다시 한번 가서요. 정리해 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내가 육신적으로 막 물을 찾는 게 아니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어떻게 해요? 갈망하는 거예요. 육신이 광야에 가면 자연스럽게 물을 찾기에 갈급할 수밖에 없는 것처럼 <clears throat> 다윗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찾는 것, 하나님을 만나는 것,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 그것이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그거 상황을 뛰어넘어서 그 하나님을 그렇게 갈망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이렇게 살아갈 수 있다. 그러면 이러한 삶을 마태복음에서 이야기할 때 뭘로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느냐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렇게 이제 했는데 그런 거죠. 이러한 고백들을 보면서 나는 지금 하나님 앞에서 어려운 삶의적인 삶의 문제들을 만나게 되거나 <clears throat> 사람에 의하여서 내가 쫓기거나 비난받거나 무시를 당하거나 해서 광야와 같은 그런 어떤 상황에 내가 놓여 있을 때 이 문제를 내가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 해결할 수 있는 어떤 것들을 막 간절히 찾는 것, 그런 것이 있을 수 있는데 그것보다 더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하고 교통하고 그것이 앞서가고 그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우리는 지금 안고 있는 문제는 항상 뭐예요? 2순위로 밀려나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 우리의 인생은 어떻게 해요? 광야라는 곳이 없는 거예요. 광야가 있는데 광야가 광야가 아니에요. 다윗이 사울에게 도망다니는데 도망다니는 게 아니고 무엇을 확인하며 어떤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냐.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뭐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확인하고 그 하나님과 교통하고 교제하는 그러한 시간들인 거예요. 쫓겨다니는 게 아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가능하니까 다윗이 어떻게 해요? 여호와의 기름 부은 사람을 내가 어떻게 해요? 해할 수 없다고 은혜를 베풀 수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이런 하나님을 고백하고 이와 같은 하나님을 만나고 교제해서 우리의 삶이 환경을 뛰어넘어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을 만나고 교제하고 교통하는 성소와 같은 곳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 한 곡 드리고.
180장으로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팔소리.